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도깨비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 좋은 소식은 무엇인지에 대한 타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카드 셔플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보시고 카드를 결정하셔도 좋고요. 떠오르는 숫자를 생각하면서 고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고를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카드 고르셨나요? 카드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삼 번, 이 번, 오 번, 일 번입니다. 일 번 분 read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일 번 분 같은 경우는 최근까지도 감정 소모를 꽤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좀 몸이 지칠 정도로. 그리고 내가 노력하고 신경 쓴 것에 비해 결과도 좋지 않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 번 분은 꾸준히 인내하고 씩씩하게 잘 버텨오신 것 같아요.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을 것이고, 티를 안 내려고 해도 이제는 좀 겉으로도 힘든 게 이제 슬슬 티가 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일 번 분들 정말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긴 겨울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이 시기가 곧 여러분에게는 미래의 영양분이 될 거예요. 여러분에게 봄이 오고 있고 이제 여러분들이 겨울잠에서 깨가지고 아, 이제 내가 활동을 해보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기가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정말 여러분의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그냥 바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시기가 여러분들에게는 제이의 터닝포인트라고 보이거든요. 여러분의 어두웠던 시기이자 제일 밝게 빛나는 시기. 우리 일 번 분의 문제점까지는 아니고, 선생님 문제점이라 할게요. 문제점은 이 너무 스스로 채찍질을 많이 해요. 이게 정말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발전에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나를 돌아본다는 이런 그런 게 있지만 가끔은 이게 여러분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나에 대해 좀 너그러워하고 뭐 실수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 엄격해요. 그리고 이런 행동이 계속 반복될수록 여러분이 스스로를 슬럼프에 넣기 정말 좋거든요. 뭐 나의 실수를 바로잡고 더 발전시키는 건 좋죠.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때 내가 왜 그랬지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자책하는 건 결국 나를 괴롭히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나를 아프게 하고. 여러분들은 진짜 어떤 일이 잘 됐을 때 정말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데 사람 자체도 밝아지고, 근데 한번 삐끗하면 정말 끝까지 추락하려고 떨어지는 성격이라 여러분들이 지난 과거에서 해왔던 행동이나 뭐 실수들은 이제 그만 떨쳐도 돼요. 여러분만큼 이렇게 스스로를 잘 돌아보고 반성하는, 반성하는 사람 진짜 없을 거예요.
어떠한 행동을 했던 간에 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laughs> 여러분께 오는 좋은 소식은 끝없이 안 보일 것 같은 이 시기에 정말 어? 이게 갑자기 이렇게 좋아진다고 할 정도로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가벼워지고 기운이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건강적인 부분도 좋아지고 마음도 치유가 되고 다시 여러분들이 빛날 시기가 오고 있는 거죠. 뭐 금전적인 부분이 고민이었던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이 풀릴 것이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제일 큰 불안감, 그 문제가 풀리는 게 저는 일 번 분의 좋은 소식이라고 보이거든요. 물론 이게 뭐 탄탄대로로 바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약간 가벼운 장애물 같은 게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건 여러분들만 멈추지 않고 겁먹지 않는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들로 보이고요. 저는 우리 일 번 분이 실패라는 걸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책도 그만하셨으면 좋겠고요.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니까 마음을 최대한으로 많이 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로 채우기보다는 미래로 채웠으면 좋겠어요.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내가 앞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미래지향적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머물러 봤자 여러분은 결국 여러분을 자책밖에 안 해요. 과거를 토대로 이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짜면서 좀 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조금만 규칙적으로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막 뭐 기계처럼 뭐 그런 생활을 하라는 건 아니고 적당히 그냥 좀 해가 저물면 주무시고 해가 뜨면 다시 좀 깨가지고, 특히 저는 여러분들이 낮에 활동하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우리 일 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 좋은 시기 큰 뭐야 대운같이 크게 하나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막 막막하다라는 생각보다는 좀 밝은 미래를 꿈꾸시면서 긍정적인 생활을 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이 번 분들 앞만 봅시다, 저희. <laughs> 마음에 아쉬움과 후회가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들도 놓아야 하는 걸 알면서도 계속 가지고 가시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너무 무거우신 것 같아요. 가지고 있는 짐이 많으니까 발걸음도 무겁고 가야 할 길이 당연히 더 오래 걸리고 또 마음의 회복도 좀 더딘 편인 것 같고요. 저는 이번 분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런 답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이번 분들이 굉장히 현실적이고 냉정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기 객관화가 잘 돼요. 마냥 공상에 빠져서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단지 지금과 과거를 봤을 때는 선택하고 난 후에 그 결과를 안 보고 싶고 안 느끼고 싶어서 그냥 눈 감고 외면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이번 분이 결정을 하고 정리를 하면 충분히 지금보다 더 좋아지고 과거와 마음속에 있는 짐을 좀 털어낼 수 있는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과거보다 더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된 건가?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뒷걸음질만 치고 계시거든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조금 부족하신 것 같아요. 물론 더 잘하려고 하는 마음에 더 조심스럽고 남들보다 더 미련이랑 후회가 많으신 건 맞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잘하려고 하는 거를 몰라주는 사람들은 진짜 죽어도 몰라요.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하고 이런 걸 알아주는 사람한테만 잘하면 돼요. 뭐 굳이 뭐 누구한테만이 아니더라도 그냥 여러분 일 묵묵히 하고 여러분 갈 길을 가면 알아서 붙어요. 알아서 뭐 여러분의 이 마음을 알아주고 여러분을 도와주고. 사실 흘려보내야 될 거를 일일이 신경 쓰고 나에게 어떠한 사람도 아닌 누군가를 계속 신경 쓰다 보면은 여러분의 그냥 길만 막힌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 이번 분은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요번에도 실패했지만 한 번 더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좀 약간 잡초 같은 마음으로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계속 해야 돼요. 계속 덮어 씌워야 돼요. 제가 이걸 설명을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요번에 우리 그 김연경 선수 씨, 선수 씨래 <laughs> 그 선수처럼 그 말 있잖아요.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 이번 분은 어디에 숨고 막 은둔 생활을 할 게 아니라 남한테 보여지고 좀 어느 한 부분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인데 자꾸 숨어있고 떠돌아다니니까 이게 조금 제가 아쉬워요. 왕이 될 사람인데 자꾸 이렇게 삿갓을 쓰고 <laughs> 예, 여행을 하시니까. 우리 이번 분께 선택할 상황이 또 와요. 이 결과로 인해 여러분들이 또 지금처럼 지내느냐, 더 좋아지느냐 거든요. 우리 이번 분은 그때 가서도 또 고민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일단 결과는 좋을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 뭐 어떤 결과든 여러분들은 내 선택을 책임을 지고 후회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 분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나아갈 길, 탈출구가 항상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이번 분이 못 보고 안 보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믿어주고 나를 알아주길 바란다면 스스로가 먼저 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어야 그게 남들에게도 보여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정말 좋은 기회가 오고 있으니까요. 우리 이번 분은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부정적인 생각은 떨쳐버리시고 또 솔직하게 사람들을 대하고 여러분의 감정에도 솔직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혼자서 너무 이런 책임감 이런 거를 안 지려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남들에게도 같이 나눠도 되니까요. 너무 혼자서 그렇게 끙끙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 분 reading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 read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우리 삼 번 분은 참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온 마음을 다해 아파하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이 회복이 남들보다도 느릴 수밖에 없거든요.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그랬던 분들이라 이제는 좀 큰 일을 겪고 그 아픔에서 그 상황에서 조금씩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물론 전보다는 안 아파도 이게 약간의 후유증이 있어서 뭐 가끔 생각하면 속이 좀 쓰리시고 막 슬프기도 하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예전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우리 삼 번 분들 진짜 정말 잘하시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죠? 그 상처나고 딱지 생기면은 꼭 딱지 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 삼 번 분들이거든요. 정말 아물고 있는 상처, 지나가고 있는 것들은 괜히 들추고 멈춰서 여러분들이 더 덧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흘러가는 대로 꼭 두셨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이 상황은 정말 나아지고 있으니까요. 절 믿으세요. 그리고 우리 삼 번 분들은 정말 가지고 있는 재능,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정말 많은데 자꾸 남과 나를 비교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 우리 삼 번 분들 상황이나 재능이 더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없는 거라면 바로 부러워하시고 그러는 것 같네요. 이게 뭐 부러움으로 끝나면 되는데 난 왜 안 저럴까? 난 왜 저 사람과 다르지가 되어버려서 문제거든요. 솔직히 사람이라는 건 정말 상대적인 거잖아요. 능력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내가 이걸 못하지만 이건 또 잘하고 막 이런 게 각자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은근 완벽주의자라 전부 다 잘하고 싶고 다 가지고 싶고 그러다 보니 기준이 남들보다 높아서 이 본인의 상황에 좀 잘 만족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삼 번 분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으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과 게임에도 불구하고 질 것 같으니까 그냥 애초에 포기해버리는 것도 있고요. 삼 번 분들은 나는 저 사람들과 다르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나에게 없는 걸 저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 해서 내가 못한 것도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저 사람들이 없다고 해서 내가 잘난 것도 아니라는 거. 그런 생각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그리고 우리 삼 번 분들은 조금 더 상상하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좀 막 앞으로의 내 미래에 대해서, 약간 막연한 상황에 대해서, 물론 막연하게 미래에 대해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상상하시면 그 상황이 좀 나의 생각대로 가, 흘러가실 겁니다. 우리 삼 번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좀 적극적인 모습보다는 조금은 소극적이거나 혹은 또 지켜보면서 상황을 가만히 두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런 여러분들의 태도를 확 바꿔줄 만한 그런 소식이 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전 모습과 다르게 도전이나 새로운 출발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겁을 먹지 않고 이렇게 달려가는 모습이 있거든요. 일단 해보자 하면서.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막 우리 삼 번 분들이 해보고 싶었던 것들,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일단 뛰어들어 보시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 보여지거든요. 나는 조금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말고 그냥 일단 뛰어드세요. 하시면서 더 좋아질 거예요. 전 이건 장담할게요. 그리고 뭐 애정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이 좀 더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솔직히 삼 번 분들은 사실 이 소식이 오기보다는 쟁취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꼭 쟁취하실 거니까 적극적으로 밀어붙이세요. 대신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되 어느 정도 속도 조절은 해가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사 번 분들은 좀 혼자서 지내오시고 고독함을 어느 정도 즐기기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이제는 좀 이런 여러분들을 좀 이해해주고 감싸주고 그런 사람을 만나거나 이미 만난 느낌이 있거든요. 커플이나 부부이신 분들이라면 금슬이 더 좋아질 것이고 함께 보낼 상황이 더 좋아진다는 거지만 솔로이신 분들에게는 결혼을 할 만한 사람 혹은 함께 미래를 보낼 만한 귀인 같은 사람이 오는 시기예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생기고 나를 사랑해주고 좀 특이할 수도 있는 사 번 분의 성격을 이해하고 좋아해주는 사람. 근데 이 시기에는 진짜 사람 잘 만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아무나 만나다 보면 이게 타이밍이 잘못 꼬여버리면 이 사람을 만날 타이밍인데 사 번이 누굴 만나고 있구나 하면서 좀 돌아서 만난다던가 인연이 좀 꼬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제 이 분을 만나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가치관도 좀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혼자가 편했지만 같이 있는 것도 좋다는 걸 알게 되고 혼자서 해결하고 혼자서 그랬지만 이걸 같이 나누는 것도 괜찮구나라는 걸 좀 여러분들이서 느끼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꼭 뭐 연애적으로 풀지 않더라도 내 생활에 평온함과 안락함이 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이 일단 크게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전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이 사람들과 많이 부대끼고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막 뭐 일이나 이런 식의 모임 말고 정말 놀기 위한 약속들을 많이 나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까지도 우리 사 번 분이 계속 성장해 오시고 좀 발전된 모습이 있거든요. 특히 저는 이게 정신적으로 많이 성장한 느낌이에요. 생각이 성숙해졌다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는 좀 뭔가를 진행해도 괜찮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아, 근데 우리 사 번 분들은 그 남들에게 힘든 걸 나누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감당하고 혼자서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가끔은 내가 혼자 하는 이게 너무 버거워도 무리해서라도 혼자서 이렇게 하거든요. 막 사 번 분들이 막 내가 이 집을 지켜야 돼, 내가 뭘 해야 한다, 이 책임감에서 좀 많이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게 여러분들에게는 족쇄가 되거든요. 내, 나는 이거를 도전해버리고 싶고 여기를 가고 싶은데 내가 저렇게 가버리면 내가 책임지고 있던 것들은 어떡하지? 뭐 예를 들어 가장 같은 느낌으로 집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뭔가 책임지고 있는 게 되게 많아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거기에 얽매이고 이게 붙들리게 되면은 여러분이 더 발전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계속 거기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충분히 많이 해주셨고 해오셨던 것 같으니까 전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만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약간 충충동적으로 뭐 잠자리라던가 좀 이, 이 절제를 잘하다가 갑자기 막 충동적으로 뭐 저질러 버리려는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꼭 잘 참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놓으면 더 편해지실 거예요. 가지고 있던 짐들, 책임감, 이거는 이제는 좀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수가 있으니까 이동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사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서 나아지고 싶고 더 그러고 싶으면 버려야 될 거는 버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아지고 싶다면. 그리고 너무 혼자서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꼭, 꼭 나누세요. 너무 혼자서 막 이렇게 끙끙 하는 게 보여서. 그러면 사 번 분 reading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 번 분.
우리 오 번 분 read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근데 오 번 분들 정말 이동수가 정말 과하게 커서 해외로 간다던가 해외에 관련됐거나, 그러니까 외국 계열 뭐 회사라든지 뭐 외국에 관련된 게 그런 소식이 되게 크게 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이 좀 활보하는 모습? 저는 근데 이 소식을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이걸 기다리고 있는 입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소식이 굉장히 여러분께 좋은 소식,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소식, 그 결, 결과를 기다린 거라면 좋은 결과가 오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 오 번 분 같은 경우는 정말 꾸준히 멀지 않은 과거에서 막 그렇게 안 좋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스스로 잘 하니까 뭐 따로 별 탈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해야 되는 거 똑부러지게 하고 내가 해야 될 말 똑부러지게 하시니까 진짜 네, 괜찮은데요. 아, 근데 우리 오 번 분은 그거 합시다. 조금 표현이라던가 사람들에게 좀 이, 이 감정을 나눠준다던가 뭔가를 베푸는 거에 조금 인색하셨던 것 같아요. 조금 내 마음에 좀 수틀리거나 이러면은 인간관계도 좀 쉽게 쳐내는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조금만 덜, 조금만 덜 인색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표현을 좀 더 잘해주시고 조금 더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뭐 여러분들도 따뜻한 사람이긴 한데 정말 그냥 극과 극인 거죠. 내가 괜찮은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잘해줄 거야 하면은 안 돼요. 우리 오 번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이면 상관없죠. 근데 우리 오 번 분 같은 경우는 좀 공평해야 되는 위치에 있으실 거거든요. 왜 쟤한테만 그래요? 저희한테도 그렇게 해주셔야죠. 이런 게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 쟤한테만 저렇게 잘해주시죠? 저한테는요? 좀 불만이 좀 올 수 있는? 그러니까 좀 애초에 만약에 아, 나는 사람들 다 신경 안 쓸래요 하면은 그냥 다 똑같이 좀 냉정하게 대하시고 얘만 마음에 들어요 하면 편애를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오 번 분은 진짜 좀 공정해야 돼요. 그리고 한동안은 좋게 풀리고 있으니까 좀 고마운 사람들한테 뭐 커피를 조금 산다던가 안부도 묻고 감사함도 표현, 표현하고 사실 뭐 고맙다고 하고 표현을 해주고 좀 더 부정적인 표현보다는 긍정적으로 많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laughs> 뭐 이 사람이 일을 망쳤어요. 아, 왜 그따구로밖에 못해요? 보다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좀 더 둥글게 하시고 대신 좀 더 풍부하게 칭찬은 더 많이, 독설이나 <laughs> 이제 이런 거는 조금 약하게 만들어서 하는 거죠. 지적하는 거 좀 덜 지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라 하면 사람들이 되게 기죽어요. 더 슬퍼하고. 그리고 우리 오 번 분들 정말 좋은 결과와 좋은 상황, 여러분 있는 자리가 좀 그렇게 이동이 없었는데 이제는 큰 이동을 하게 되는 게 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 여러분은 좀 화를 조금 다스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심하게 있는 것 같진 않은데 화가 어느 정도는 좀 다스리고 내 감정을 좀 숨기고 자기 주장을 조금 덜 해야 되는 그런 이미지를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가볍게 말하면 좀 어느 정도 이미지 관리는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이미지 관리를 굳이 안 해도 괜찮은 위치에 있고, 그렇지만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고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도움을 받고 싶다면 지금부터 좀 더 네, 이미지 관리를 <laughs> 하시는 게 좋죠. 뭐 유튜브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뭔가를 보여지는 직업이라면 여러분 붕 뜨실 거예요. 근데 내가 붕 뜬다는 거는 나를 보는 사람들, 나를 우러러보고 나를 지켜보는 사람들이 많아지거든요. 내 존재가 되게 짜잔 하고 나타나는 거니까 이왕 보여지는 거 좀 더 예쁘게 포장해서 <laughs> 준비해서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취업이나 합격을 또 원했던 분, 뭐 이직이든 여러 가지로 내가 뭔가를 하자 했을 때 여러분들은 목표가 되게, 되게 뚜, 목표의식이 뚜렷하신 분들이라 여러분이 원하는 거 아니면 여러분이 기다리는 소식을 굉장히 좋은 소식을 오고 있으니까요. 그냥 주변 사람들, <laughs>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밥 한 끼도 한번 사시고 고맙다, 사랑한다 자주 해주시는 그런 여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름이 아니더라도 저는 앞으로도 <laughs> 네, 오 번 분 reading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카드 reading이 전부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다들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좀 최대한 간결하게 해보려고 많이 <laughs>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아마 제가 몇 번 말한 것들 중에 잘리는 것도 굉장히 많을 건데 <laughs> 사실 영상 주기가 더 늦는 것도 저는 정말 생각보다 자르는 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편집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애초에 찍는 시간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또 하는 뭐 시간들이 있어서 그래도 매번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주기적으로 어디 언제 나타날게요 라는 약속 없어도 항상 오실 때마다 반겨주시고 환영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정말 눈에 익거든요. 자주 써주시는 분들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잘 보고 있습니다. 저도 최대한 뭐야 <laughs> 오버 안 하는 선에서 제가 좀 이, 네, 감정이 좀 많이 오버를 해서 댓글이 가끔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좀 많이 자제하고 있어요. 근데 언제나 좀 댓글 달아주시고 얘기, 본인 이야기 많이 써주시고 이런 거 저는 너무너무 좋거든요. 여러분들은 일방적으로 이렇게 소통한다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줬을 때 정말 이렇게 쌍방으로 소통하는 느낌을 받거든요. 뭐 저는 이렇게 지냈어요 하면 이렇게 지내셨구나, 이분은 이렇게 지내셨구나, 어 이분 이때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은 좀 좋아지셨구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저도 하니까 여러분들만 저한테 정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도 여러분들께 정들고 있어요. 정이 참 무섭죠. 그래서 가끔 안 보이시거나 이러면은 아, <laughs> 이제는 좀 떠나셨나 <laughs> 생각도 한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은 밤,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좋은 밤, 좋은 꿈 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